2017년에도 저희가 같이 노래를 한 적이 있어요. 그 혹시 오신 분 계신가요? 서쪽 하늘. 네. 그죠?
그쵸. 서쪽 하늘 에피소드가 있다고요?
네. 아, 에피소드가 있죠.
네. 내 공연이야, 네 공연이야?
<laughs> 아, 게스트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네.
네, 네.
천지 씨 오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. 영광입니다. 네, 에피소드가 있었다고요?
에피소드가 그 서쪽 하늘에서 또 이 나레이션을 천지 씨가 하셔야 되는데 안 하시더라고요.
했어요.
웃었잖아요.
뭐? 네. 아니, 너무, 그거 아세요? 가사 아세요? 되게 오그라드는 가사예요. 뭐였어요?
뭐였죠? 뭐 비가 내리고 막 이런 거였는데 네. 갑자기 <laughs> 웃으시더라고요.
아, 침 뱉은 거예요, 그거.
<laughs>